자, 오늘은 대칭 이동 관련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직선을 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 자, 요 직선에 평행하고 자, 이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우선 주어진 직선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셔야 되겠죠. 자, x 대신에 자, 마이너스 x를 대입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y축이 있고 이 y축의 오른쪽에 있던 아이는 왼쪽으로, 왼쪽에 있던 아이는 오른쪽으로 옮겨지겠죠. 자, 그러면 y좌표는 변하지 않고 자, x좌표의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주어진 도형의 방정식 요 직선에서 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뭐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직선에 평행하다라고 했어요. 평행하다라는 얘기는 기울기가 같다라는 얘기고, 기울기가 같다라는 얘기는 요 x와 y의 계수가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단 요 상수항은 같지가 않겠죠. 자, 우리가 구한 직선의 방정식을 자, 조금 이쁘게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얘랑 평행하려면 요 x의 계수와 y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따라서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여기까지 똑같이 적어 주셔도 되고, 자, 요 상수 부분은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 c로 두시면 됩니다. 그런데 얘가 이 일을 지나더라. 자, x 대신에 이, y 대신에 일을 대입하고 우리는 c의 값을 구하면 우리가 정답을 구할 수 있겠죠. 삼십팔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원을 자, 첫 번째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습니다. 자, 원점 대칭, y는 x에 대해서 대칭. 그랬더니 그렇게 옮겨진 원이 자, 여기 주어진 직선에 의해서 그 넓이가 이등분 되더라. 직선에 의해서 원의 넓이가 이등분 된다라는 말은 그 직선이 자, 원의 중심을 지난다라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는 원을 대칭 이동시키지만 원을 대표하는 요소가 뭐죠? 원의 중심이죠. 원은 도형이지만 원의 중심은 점입니다. 도형을 대칭 이동하는 대신에 원의 중심, 곧 점을 대칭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진 원의 중심은 자, 마이너스 a, 이입니다. 자, 요 i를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거예요. 자, 일 번이죠. 자, 원점 대칭 이동시킨다. 자, x와 y에 각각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돼요. A, 마이너스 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네요. 자, 이 번을 갈 거예요. y는 x, x와 y의 좌표의 자리를 바꾼다. 마이너스 이, a. 자, 요렇게 새롭게 대칭 이동된 원의 중심이 요 i인데, 자, 요 i가 원의 넓이를 이등분 한다라는 얘기는 자, 요 직선이 요 점을 지나더라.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해 주시고 y 대신에 a를 대입해 주셔서 요 등식을 만족하는 a의 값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원을 대칭 이동했을 때 원을 도형으로서 바라보셔도 되지만, 자, 원을 가장 대표하는 그 요소, 자, 원의 중심으로 바라보고, 자, 점을 대칭 이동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자, 삼십구 번 보도록 하죠. 자, 삼십구 번을 보시면, 자, A와 B 두 점이 주어졌고, 자, Y는 X 위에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삼십구 번에 우리가 타이틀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최단 거리 구하기. 자, 에이피라는 선분과 이제 비피라는 선분의 길이의 합이 최소라는 것. 우리는 최단 거리 구하기. 자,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요. 요 두 점 A, B가 요, 요 y는 x를 기준으로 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될 텐데, 뭐 적당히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자, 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요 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요 점의 y좌표는 삼이 되겠죠. y는 x가 직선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요 점 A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사예요. 요 점의 y좌표가 자, 마이너스 이인데, 자, 사는 마이너스 이보다 훨씬 위에 있죠. 따라서 요 점 A는 자, 요만큼 존재할 것이다. 자, 역시 요 점의 y좌표는 삼입니다. 자, 그런데 요 오는 삼보다 더 크죠. 따라서 적당히 요 정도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자, 점 A나 점 B나 y는 x라는 직선, 자, 위쪽 영역에 존재하는 점이에요. 자, 그런데 요 점 P는 요 y는 x 위를 움직이는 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뭐 적당히 여기에 P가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점 A, 여기는 점 B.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저 선분의 길이의 합은 자, 요 에이피와 요 비피를 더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선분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 요런 유의 문제를 접근하기 위해서 하나 좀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그게 뭐냐면 점 A든 점 B든 둘 중 아무거나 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 겁니다. 뭐 A, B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자, 저는 요 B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뭐 적당히 자, 요만큼, 자, 요 점을 자, B 다시라고 해보죠. 자, 점을 y는 x라는 직선 대칭 이동시켰다. 자, 숨어있는 키워드 두 가지, 포인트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죠. 자, 뭐죠? 요 B와 B 다시는 y는 x와 수직을 이루고 있고, 요 점을 만약에 m이라고 한다면 요 엠비의 길이와 엠비 다시의 길이는 서로 같게 되더라. 곧 수직 조건, 중점 조건. 자, 그렇다면 자, 요 P와 B 다시를 자, 요렇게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직각삼각형 두 개 보이시죠? 자, 삼각형 비엠피, 자, 그리고 삼각형 비 엠피.
요 비엠과 비 엠 길이가 같죠. 여기 구십 도, 구십 도 같죠. 또 요 엠피는 서로 공통변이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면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아야죠. 요 비피와 비 피 둘 다 빗변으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두 아이의 길이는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에이피와 비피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셔야 되는데 요 비피는 요 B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요 B-와 요 P, 비 피의 선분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에이피 더하기, 자, 요거 대신에 비 피, 자, 요렇게 대신 구할 수가 있죠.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최소값은 에이피 더하기 요 비 피입니다. 자, 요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요. 자, 그런데 요 그림처럼 요 에이피, 요 피비 가 요렇게 꺾여져 있으면 최소값이 될 수가 없죠. 자, 요렇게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맞죠? 에이피 더하기 비 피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요 A와 요 B-를 바로 이으는 요런 직선 거리를 구하셔야 됩니다. 자, 에이피, 피비 다시. 자, 요렇게 돌아가는 것보다는 P가 자, 여기에 위치하고 있을 때 P가 만약에 여기 위치하고 있다면 에이피 더하기 비 피가 더 짧아지겠죠. 직선 거리이기 때문에. 요 P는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요 P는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뭐 여기 있어도 됩니다. P가 자, 여기 존재할 때 요 에이피 더하기 비 피가 제일 짧아진다라는 것. 자, B와 P를 연결하면 또 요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자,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에이피 더하기 비피 요 두 선분의 길이의 합은 요 비피와 비 피 요 두 개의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에이피 더하기 비 피의 길이로 대신 구한다. 요 선분의 길이 합이 최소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직선 길이, 최단 거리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요 A와 B 요 두 선분의 길이를 구해 주시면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더라. 그러면 우리는 요 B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되겠죠. 자, B가 삼 콤마 오입니다. 자, X와 Y의 자리를 바꿔주시면 돼요. 곧 오 콤마 삼. 자, 점 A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가장 간단한 최단거리 문제를 풀어본 겁니다. 요 최단거리 문제는 우리 학교 내신 시험에 거의 백 퍼센트 출제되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기본적인 아이디어와 개념은 자, 요 삼십구 번을 익혀주시면 된다라는 것. 자, 여러분들 갖고 계신 어떤 문제집이든 요 최단거리 관련 문제는 반드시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잘 도전해 보시고 그 문제를 푸는 기본 개념과 아이디어는 자, 오늘 공부한 요 문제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대칭 이동의 이제 마지막 테마를 공부해 보도록 하죠.